넷플릭스의 공무원, 넷플릭스의 아들, 북미 지역에서 한때 한국 요구르트를 완판시켰었던 노아 센티네오로 시작하여 노아 센티네오로 끝나는.
안녕하세요, 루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깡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영화는 노아 센티네오. 와!
와.
<laughs> 넷플릭스의 공무원, 넷플릭스의 아들이라고 불릴 정도로 넷플릭스에서 아주 열심히 열일하고 있는 노아 센티네오.
음, 음, 네.
그 영화들을 일단 다 싹 가지고 와서 볼 영화, 보지 말아야 할 영화를 <laughs> 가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본 콘텐츠는 노아 센티네오를 기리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되었으므로 진지한 영화 추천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잠시 나가주셔도 괜찮습니다.
노아 센티네오가 이탈리아랑 독일 혼혈이에요. 정말 모든 걸 다 가진 그런 남자 아닙니까?
어,
피지컬과 외모를 다 가졌다. 내가 사랑하는 모든 남자들에게 라는 정말 미국에서 대히트를 친 작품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한국에서도 많이 알려지기 시작을 했고요. 글로벌 남친으로 지금 공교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처음 딱 보았을 때부터 한창 잘 나가던 그 잭 에프론 같다.
어,
첫 번째 추천 영화는 내가 사랑했던 모든 남자들에게겠죠, 당연히. 북미 지역에서 한때 한국 요구르트를 완판시켰었던 그 명작이고요. 그래서 이 영화에서 노아 센티네오는 여주인공인 라라진의 어릴 적 첫사랑이자 그 학교에서 잘 나가는 퀸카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I really appreciate it. Just never. I think it's really cool that you think I have specks in my eye.
그래서 본인을 차버린 그 퀸카 여친을 좀 약올리기 위해서 소극적인 그 여주 라라진과 의기투합을 하여 위장 연애를 하기 시작하고요.
Oh my God. Okay. I had to make it look like I liked you so somebody else wouldn't think I'm like this. What if we let people think that we were actually together?
음,
극중에서 위장 연애를 함에도 불구하고 라라진과 그 라라진 동생에게까지 굉장히 그 sweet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보는 이들로 하여금 달달한 감정을 느끼게 <laughs> 하였습니다.
Let's do this. I think you should branch out. Make some new friends. You never know what could happen. That's what I'm afraid of. I've never seen you so happy.
그래서 이 작품을 통해서 캐릭터 버프를 정말 확 많이 받아서 글로벌 남친으로 격상을 하게 되죠.
음,
안 보신 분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콘텐츠를 누르고 들어오신 분들은 이거 다 봤을 거예요.
그쵸?
하지만 한번 짚어주고 갑니다.
그렇겠죠. 음,
두 번째는 퍼펙트 데이트라는 넷플릭스 오리진 영화예요.
Can you imagine if I had enough money to get NDL and HLE?
그래서 이거 노아 센티네오로 시작하여 노아 센티네오로 끝나는 노아 센티네오의 성장 드라마입니다.
That'd be my dream come true. Yeah, more than anything in the world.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노아 센티네오가 정말 딱 주인공이고 로맨틱 코미디를 생각하시고 보시면 좀 실망하실 수 있는 게 그런 씬은 잘 없고요.
But I can't afford any of that. Did you know that Michelle Obama got paid to go on a date with The Rock? And look how great that turns out. Let's go shred some hardwood.
음,
예일대를 가고 싶은 노아 센티네오가 예일대를 입학하기 위해서 에세이를 써야 되는데 이제 그 에세이가 너무 평범하다는 지적을 받게 돼요.
Figured out how to get the money I need to go to Yale. My services as a chaperone.
그래서 본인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알기 위하여 남친 대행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남친 대행을 하게 됩니다.
아, 고등학생이.
의뢰인들의 요구에 따라서 다양한 모습을 하고 남친 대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실제로 본인의 자아 정체성을 찾아가는 그 가운데서 그러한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음,
다양한 모습을 한 많은 취향을 저격할 수 있는 노아 센티네오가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아 센티네오의 <laughs> 그런 모습을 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는, 굉장히까지는 아니도 여주가 나오긴 하는데 그 포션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어, 그러면 예일대를 가기 위한
네. 노아 센티네오의 <laughs> 고군분투, 예일대를 갔을까요? 가지 않았을까요? 그거 영화에서 확인하세요.
뭐 뻔할 것 같은데.
세 번째 작품은 시에라 연애 대작전이죠. 이것도 굉장히 많이 광고 때렸던 작품이에요. 노아 센티네오가 메인 캐릭터라고 보긴 좀 어렵고요. 그 콤플렉스 덩어리인 여주인공이 있고 그 학교 퀸카가 있어요. 그 사이에 노아 센티네오를 그냥 이제 끼워 넣은 그런 작품입니다. 여주인공이 학교 퀸카인 줄 알고 매일 밤 노아 센티네오가 여주인공과 통화를 하고, 여주가 짝사랑하는 대상인데 노아 센티네오는 다른 여자인 줄 알고 매일 전화를 하고 있고.
아,
근데 여기까지만 들어도 약간 결론이 뻔하긴 하죠. 외모 지상주의에 대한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영화인 것 같기는 하지만 그 설정이 중간까지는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너무 과하다. 몰입이 되지가 않는다. 노아 센티네오의 행동도 잘 이해가 되지 않고, 보시려면은 노아 센티네오를 보기 위한 인내를 가지고 보셔야 하는 작품입니다.
음, 음,
여기까지가 넷플릭스에서 제작한 넷플릭스 오리진 작품이고, 노아가 나오는 영화들을 이제 유통을 한 작품들이 또 있어요. 그 두 개가 미스터 스와이프랑 그다음에 이름도 어려운 SPF-18. 이 두 개는 사실 뭐 보셔도 그만 안 보셔도 그만, 바쁘시면 보시지 않길. 미스터 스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7살 때부터 코딩을 한 천재 프로그래머 제임스와 그 다음에 여자 꼬시기만 좋아하고 여자 꼬시기를 넘어서 이제 one night 하는 것만 즐기는 그 남자 랜스가 두 주인공이에요.
음,
사실 제임스가 더 주인공이긴 한데 여기서 누구일까요, 노아는?
음. 렌스.
그쵸, 랜스겠죠. 왜냐면 공돌이의 외모는 아니니까요.
아, 그럼,
랜스가 제임스랑 룸메이트를 하게 되는데 학교 과제도 그렇고 본인이 one night을 좀 쉽게 즐기기 위한 앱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그 우리 천재 제임스를 닥달을 괴롭혀서 그 아이를 밤새 코딩을 하게 만듭니다.
어, 어.
나쁜 놈이에요.
근데 다 둘 다 좀 앱하고 관련이 있네요. 굉장히 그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뭘 하고자 하는 그 엄청난 의지와
근데 그것이 저는 요즘 미국에서 워낙 dating 앱이나 그런 것들에 대한 좀 논란거리가 많잖아요. 그 고등학생 애들이 대학교 가기 위해서 앱 만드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이 낸스라는 친구의 가치관이 정말 별로예요. 중에서 나오는, 그래서 노아 센티네오의 멋있는 모습, sweet한 모습을 기대하시고 영화를 본다면 상당히 실망하실 수 있고, 또 영화의 흐름이나 스토리가 굉장히 뻔하게 흘러가겠죠. 이 앱이 잘못되었다. 역시 인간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데이트 신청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교훈을, 청소년들에게 그런 교훈을 주기 위한 계도용 영화다.
음,
코딩 노예 제임스랑 그 제임스가 계속 사랑하는, 좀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그들 사이가 이제 메인이지, 노아는 그냥 지나가던 걸뱅입니다. 마지막은 이거 정말 제가 노아 센티네오 때문에 봤는데 껐었어요. 처음에 한 10분 보고 껐다가 다시 이번에 이거 하려고 다시 켜서 다시 보고 다시 켜서 다시 보고, 포스터가 서핑 배경이라서 서핑하는 모습이라도 좀 많이 나오나 라고 했는데 아주 잠깐 스쳐 지나가고, 극 중에서 노아가 제 아는 분의 부탁을 받아서 해변가에 있는 별장을 여름방학 동안 관리를 하게 됩니다.
When you grow up in LA, real life and the movies can get a little mixed.
좋아하는 서핑과 미술 사이에서 좀 갈등을 하면서 본인이 무엇을 할지 고민을 하는 상태에서 이제 관리를 하고 그 집에 여자친구랑 여자친구 사촌을 부르게 돼요.
Spend the summer surfing. He was friends with Johnny's dad. I'd still hit that.
초대를 하게 돼요. 해변가에서 노숙을 하면서 기타 치고 있던 어떤 뮤지션을 또 알게 되어서 랑 같이 이렇게 같이 놀게 됩니다.
음,
I'm a virgin.
여기서부터 스토리가 뭔가 이상한 기류로 흘러가기 시작해요.
어허,
노아의 여자친구는 뮤지션과 눈이 맞고, 노아 여자친구의 사촌이 노아에게 추파를 던지고, 청춘 남녀의 엄청난 돌려 사귀기의 현장을 보실 수 있는, 결론적으로 그냥 이렇게 영상을 틀어놓고 시간 때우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노아 센티네오가 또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보셔도 괜찮은데요.
어허, 어허, 사촌까지 나왔네요. 음, 사랑과 전쟁이네요.
웬만하면은 다른 작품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laughs> 좀 있으면은 내사남이 2가 나오죠.
네네네.
이제 그럼 그때는 또 노아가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